선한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성민 목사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1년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참 많았지만 여러분들 모두 믿음으로 인내하며 잘 버티어 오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지요. 이제 새롭게 2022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새해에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12월 29일 말씀과 만남 시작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3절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는 복음을 과거의 일과 미래의 일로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기뻐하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할 미래를 소망으로 바라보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변화시키고 삶을 완전히 새롭게 하는 복음의 철저한 현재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변화된 것은 과거와 미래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재를 포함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바로 지금 여기서 변화되었습니다. 성도의 삶에서 복음으로 인해 변화되지 않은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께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근본적으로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규정합니다. 인생 전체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삶의 의미에 관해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우리의 정체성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 어디서 참된 평강과 안전을 구해야 할지, 어떤 삶이 성공적인 삶인지에 대해서 새롭게 규정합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저 구원받았다는 사실은 기억하고 기념하지만 가정생활, 직장생활, 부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재정의 문제, 두려움과 중독의 문제 등을 복음으로 바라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내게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분야의 전문 서적을 검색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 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감당해야 할 일을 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으로 사는 일에 필요한 모든 것을 복음 안에서 받았습니다. 복음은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었고 내 삶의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복음은 삶의 한 부분이 아니라 삶 그 자체입니다. 우리는 복음이라는 창으로 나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삶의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능력을 믿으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